오늘은 그 주기율표, 뭐 거기 보면 이제 소단원으로 이제 챕터 3지. 원소들의 주기성. 그래서 원소들의 주기성. 그래서 이제 이 앞에서는 이 원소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느냐에 대한 얘기를 쭉 했다면, 그렇게 이제 그 원소들이 결국 이제 지구상에 존재하는 거 아니니? 그래서 과학자들이 지구에 존재하는 원소들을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계속 발견을 하지. 그리고 발견한 원소들을 가지고 얘네가 이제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이제 쭉 연구를 했단 말이야. 그랬더니만 과학자들이 주기적으로 서로 다른 원소이지만 주기적으로 어떤 비슷한 성질의 원소들이 나타난다라는 걸 발견을 했어요. 그거를 우리가 주기율이라 그래. 주기율. 주기율. 그러니까 자, 원소들, 원자들도 질량이 있을 거 아니야? 세 글자로 뭐라 그래? 원자량이라 그래. 그러니까 초기 과학자들이 이 원자량 순서대로 이렇게 원소들을 놓고 그 원소들이 갖고 있는 성질을 비교해 봤더니 주기적으로 원자량 순서 쭉 따졌을 때 주기적으로 성질이 비슷한 원소가 나타나더라 이거야. 그거를 주기율이라고 하고요. 그 주기율이 잘 나타나게 표로 만든 게 뭐야? 주기율 표야. 그 뭐 주기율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 과학자들이 이제 연구를 했다만 지금 여기 지금 띄워놓은 것처럼 주기율표라고 하는 거에 시초에 해당되는 거는 바로 이제 멘델레예프라는 사람이 만든 주기율표야. 그 실제 멘델레예프가 만든 주기율표는 아니지만 그거 그냥 이 어쨌든 조금 보기 좋게 나타내 놓은 거다. 요게 이제 멘델레예프가 만든 주기율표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멘델레예프가 연구할 당시에는 약 63종류의 원소가 발견이 돼 있었대. 지금은 한 118종류? 뭐 이 정도 이렇게 돼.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제 원자 번호라고 하는 거 있잖아. 원자 번호. 근데 당시에 멘델레예프가 연구하는 당시에는 이 원자량 순서대로 그냥 원자 번호를 매긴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그 원자량 순으로 쭉 원소들을 놓고 그 원자량 순서대로 이제 <clears throat> 원자 번호라는 걸 매긴 다음에 걔네들이 갖고 있는 성질을 연구해서 멘델레예프는 성질이 비슷한 원소들을 이렇게 같은 세로줄에 오게끔 표를 만든 거야. 같은 세로줄에 오게끔 성질이 비슷한 원소들이 <clears throat> 원소가 서로 같은 세로줄에 오게끔 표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이제 표를 만들다 보면 발견되지 않은 원소의 성질도 예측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실제로 보면은 이렇게 원자량 순서대로 쭉 성질 비슷한 애들 같은 세로줄 오게끔 표를 만들다 보면 얘처럼 이렇게 뭐야?
발견되지 않은 원소도 있단 말이지. 요 자리에 해당되는 원소인데 발견이 그 당시에는 안 돼 있던 원소인 거지. 그러나 예를 들어 지금 얘는 알루미늄 밑에 있으니까 알루미늄이랑 비슷한 성질을 갖는 애일 거다. 실제 이름도 붙여놨어. 뭐 에카 알루미늄 뭐 이런 식으로 에카 알루미늄 이름 붙여놨는데, 대신에 이제 성질은 예측할 수 있다 했으니까 얘네랑 성질이 비슷할 테니까 요 자리에 해당되는 원소는 이러이러한 성질을 갖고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서 써놨어요. 근데 실제로 나중에 요 원자량이 지금 여기 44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원소를 발견하고 보니 멘델레예프가 예측해 놓은 것과 거의 유사한 성질을 갖더라 이거지. 아마 이게 갈륨인가 하는 원소일 거야. 갈륨 이런 식으로 갈륨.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저마늄, 우리 흔히 게르마늄이라고 하는 저마늄, 갈륨과 같은 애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이런 케이스라고 보면 돼. 그래서 어쨌든 원자량 순으로 나열을 해서 성질이 비슷한 애들을 같은 세로줄에 오게끔 표로 만든 게 멘델레예프의 주기율표고, 이게 주기율표의 거의 시초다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런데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clears throat> 모즐리라는 사람이 제안한 주기율표를 수정해서 쓰고 있는 거야. 자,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모즐리라는 사람이 원소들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일단은 그 당시 과학자들이 다 원자량 순서대로 연구를 했기 때문에 모즐리도 처음에는 원자량 순서대로 쭉 연구를 한 거야. 자, 그런데 이 사람이 뭘 알아낸 사람이냐면 모즐리 뭐 법칙이라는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자면 우리 왜 원자 번호가 이제 양성자의 개수가 원자 번호다 이런 얘기 많이 했었잖아. 그 원자 핵 속에 들어있는 양성자 개수를 이 사람이 알아낼 수 있게 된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원소마다 양성자 개수가 다르다. 그거 가지고 이 사람이 원자 번호를 만든 거야. 처음에는 멘델레예프와 마찬가지로 원자량 순을 쭉 나열하면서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성질 비슷한 애들 세로줄에 오게끔 배치를 해봤더니 여기는 안 써져 있는데 니켈하고 코발트라는 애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원자량 순서대로 번호를 붙이면은 니켈하고 코발트 순인데 이거를 같은 세로줄에 배치하려고 하면 또 코발트, 니켈 뭐 이런 순이 되는 거야. 안 맞는 원소가 나오다 보니까 결국 이제 이 사람이 찾아낸 그 양성자 수 가지고 원자 번호를 매긴 다음에 그 원자 번호 순으로 나열을 해보니까 안 맞던 원소가 맞더라 이거지. 그래서 어쨌든 현재는 우리가 이 모즐리라는 사람이 원자 번호 순으로 나열하면서 멘델레예프와 마찬가지로, 그지? 성질이 <clears throat> 비슷한 원소는 같은 세로줄에 오게 표를 만들었어. 그래서 이 세로줄을 뭐라고 부르냐면 족이다 이렇게 불러. 족. 족. 그래서 우리가 거기 뭐 교재에도 주기율표가 있지만 1족부터 18족까지가 있어요. 1족부터 18족까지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좀 이따가 이제 설명을 하겠지만 그럼 예를 들어 같은 가로줄에 또 오는 애들이 있을 거야. 그럼 어떤 애들을 같은 가로줄에 오게 했냐면 전자가 들어있는 껍질, 전자 껍질이라고 하는 거. 그 전자가 들어있는 전자 껍질 수가 같은 원소는 같은 가로줄에 오게끔 배치를 했어. 그래서 그 가로줄을 뭐라고 이름을 붙였냐면 주기라고 이름을 붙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그 주기율표를 보면은 1주기부터 7주기까지가 있어. 다만 7주기는 이제 아직 발견되지 않은 원소들이 있다 보니까 미완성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걸 한번 봅시다. 예, 여기지. 이제 모즐리라는 사람이 제안해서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뭐 표준 주기율표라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요 세로줄, 요 같은 세로줄에 이제 성질이 비슷한 애들이 오게끔 만든 거지. 그래서 자, 요 세로줄 1족, 여기가 2족, 그 다음에 3족, 4족, 5족, 6족, 7족, 8족, 9족, 10족, 11족, 12족, 13족, 14족, 15, 16, 17, 18 이렇게 있다. 18족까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지금 가로줄을 보면 어때? 1주기, 2주기, 3주기, 4주기, 5주기, 6주기, 7주기 이렇게 있어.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예를 들어 4주기하고 5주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원소가 18개가 있거든? 근데 보면은 6주기에나 7주기에 해당되는 원소는 32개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 18개밖에 못 쓰는 거잖아. 중간에 여기에 해당되는 애 14개를 여기다 따로 쓴 거야, 이렇게. 알겠니? 그러니까 요 자리에 들어가는 애가 14개가 있는 걸 이렇게 따로 써놓은 거라고요. 그 다음에 7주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들어가는 애. 그지? 란타넘족, 악티늄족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뭐 이것까지 몰라도 상관없어요. 그걸 또 따로 그냥 이렇게 써놓은 거다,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6주기하고 7주기에 해당되는 원소는 32개가 있는데 7주기 같은 경우 보면 여기 어때? 지금 빈칸 돼 있지? 그러니까 원자 번호 순으로 여기에 해당되는 원소는 아직 발견이 안 된 거야. 발견이 안 된 원소란 얘기야. 그래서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미완성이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여기는 적혀 있는데 그냥.
아, 그 적혀져 있는 게 뭐냐면은, 그지? <clears throat> 저게 있어. 임시로 이름을 지어놓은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발견이 되, 이게 새로운, 그러니까 92번 있지. 여기 보면은 원자 번호로 92번이 우라늄이거든. 우라늄까지는 자연 상태에 존재하는 원소고 92번이 넘어가 93번부터 이제 110 몇 번까지는 인공적으로 합성한 원소인데 이게 이제 인공적으로 합성이 됐어, 새로운 원소가. 근데 이게 내가 실험실에 새로운 원소 만들었다고 해서 새로운 원소 인정해주는 게 아니란 말이지. 뭐 그 기준이 있더라고. 몇 년에 걸쳐서 서로 다른 실험실에서 몇 번 이상 만들어내야 이제 뭐 그걸 이제 국제적으로 회의를 거쳐서 새로운 원소를 등록을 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아직 뭐 등록이 안 된 원소도 있는 거고, 그냥 거기에 해당되는 거는 뭐 임의로 이름을 붙여놓는다든지 아니면 빈칸을 둔 거야. 어쨌든 미완성이야, 미완성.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원자 번호 순으로는 92번까지는 자연 상태에 존재하는 원소고 93번부터는 인공적으로 합성한 원소다 이거야. 근데 이제 니네 중학교 때부터 많이 들어봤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원자 번호로는 몇 번까지는 꼭 외워야 된다? 20번까지는 여기 칼슘까지거든. 여기까지는 반드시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 거야. 그리고 원자 번호 20번까지만 국한돼서 보자면 지금 3족부터 12족까지는 해당 원소가 없죠. 이제 해당되는 원소가 없단 얘기야. 20번까지만 놓고 봤을 때는. 알겠지? 물론 이제 21번부터는 쭉 있다만. 그래서 어쨌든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주기율표는 이 모즐리라는 사람이 원자 번호 순으로 나열해서 만든 주기율표다. 그래서 같은 세로줄을 족이라 부른다. 같은 가로줄은 주기라고 부른다. 라는 거 일단 기억을 해두면 돼요. 그럼 이제 앞으로 쭉 얘기할 때 거의 아마 20번까지만 계속 얘기를 하게 될 텐데, 일단 뭐 20번을 뭐 떠나서 이 원소들을 말이야 크게 또 두 종류로 우리가 구분할 수 있어. 이 주기율표에 있는 원소를 크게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로 분류할 수 있거든. 금속과 비금속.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를 이렇게 나눠볼 수 있다고요. 자, 그래서 내가 동그라미를 한번 쳐볼게. 지금 보면은 자, 요거 수소, 헬륨, 탄소, 질소, 산소, 플루오르, 네온, 인, 황, 염소, 아르곤. 그지? 20번까지만 표시하자면 이렇게 돼. 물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얘네들 있지. 리튬, 베릴륨, 나트륨, 마그네슘, 칼륨, 칼슘, 알루미늄. 요거는 자, 그래서 지금 분홍색으로 동그라미 친 게 비금속 원소야. 초록색으로 동그라미 친 게 뭐야? 금속 원소입니다. 20번까지만 지금 얘기해서 그래. 그럼 20번까지만 놓고 보면 누가 더 많냐? 비금속 원소가 훨씬 더 많아 보이지만 사실 이제 20번 이 전체를 갖고 얘기하자면 얘네 다 금속이야. 다 금속이야. 그래서 주기율표 전체로 얘기했을 때는 금속과 비금속으로 나누지만 금속 원소가 훨씬 많다. 그 수가. 금속과 원소가 그 수가 훨씬 많다는 얘기인데 20번까지만 얘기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표시되어 있는 게 보이지? 요거? 약간 파란색 표시 얘네들 있지, 얘네들.
얘네들. 맞니? 요거는 또 뭐라고 부르냐면 준금속이라고 불러. 준금속. 알겠니? 요거 파란색으로 표시한 애들은 준금속. 이거 뭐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금속, 비금속 중간쯤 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 준금속 원소들은 대부분 반도체 만들 때 많이 이용이 됩니다. 특히 대표적으로 여기 저마늄, 규소, 실리콘, 뭐 붕소 이런 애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반도체 만들 때 많이 이용되는 금속이다. 라고 정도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준금속을 제외한 나머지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들의 특징이 중요한데, 자, 일단 주기율표에서 보면 얘네 다 금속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일반적으로 금속 원소들은 주기율표의 왼쪽 아래편에 주로 배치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해. 왼쪽 아래편에 배치되어 있다. 반면에 비금속은, 자, 여기 20번까지만 표시했다면 사실 얘네 다 비금속인 거예요, 결국. 그래서 비금속은 전체 110 몇 번 중에 한 21개인가가 비금속일 겁니다. 21개. 맞나? 21개 맞냐, 이거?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17? 밖에 안 되네. 그지? 뭐 18. 하여튼 20개, 하여튼 요거밖에 안 돼. 주로 오른쪽 위편에 배치가 돼 있어. 오른쪽 위편에 배치가 돼 있다. 그지? 뭐 그 개수까지 외울 필요는 없지만, 어? 위치상 여기 있다. 그래서 왼쪽 아래로 갈수록 왼쪽 아래편에 금속 원소들이 주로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왼쪽 아래로 갈수록 금속성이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해. 금속성이 증가한다. 그리고 자, 여기서 18쪽은 좀 이따 왜 그런지 이유가 나오겠죠. 얘를 제외한 나머지 애들. 그러니까 오른쪽 위로 갈수록 비금속성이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해. 누구는 제외하고? 18쪽에 있는 애들 제외하고 얘기야. 얘네들만 갖고 봤을 때 오른쪽 위로 갈수록 비금속성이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한다. 자, 그 다음에 금속들은 그래서 그럼 그 금속성이라는 게 뭐냐? 좀 이제 하다 보면 나오게 되는데, 일단 금속은 상온에서 얘네가 다 고체 상태야. 상온에서 다 고체 상태로 존재한다. 단 금속 중에 딱 하나만 유일하게 액체로 존재합니다. 그렇지, 수은. 여기 보면 요 있죠, 요. 얘만 유일하게 액체로 존재하는 금속이고 나머지는 다 고체 상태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단 수은은 액체다. 그 다음에 비금속의 경우에는 상온에서 기체인 놈도 있고 아니면 고체인 놈도 있고 그래.
근데 얘도 딱 하나만 액체야. 브로민이라는 애 있어. 얘 여기. 요 녀석만 또 유일하게 비금속 중에 액체 상태인 애야. 단 브로민만 또 액체다. 브로민이라는 애는 액체 상태로 존재한다. 그걸 제외한 나머지 애들은 다 기체나 고체다. 그 다음에 봐. 그럼 고체 상태의 금속, 순수한 금속은 있잖아. 사실 금속 결합이라는 걸 통해서 만들어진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럼 금속 결합에 대해서는 우리가 배우지 않지만 금속 원자하고, 그러니까 금속 원자에서 전자가 떨어져 나간 거지. 그럼 양이온이 되고 얘가 전자가 되거든. 그럼 걔네들끼리 결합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고체 상태의 금속이 있으면은 사실 눈에는 안 보이지만 이 안에서 자유전자라는 애가 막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있어. 그것 때문에 빛을 받으면 그 자유전자 빛이 반사되면서 얘가 반짝반짝 빛나는 거야. 즉 금속 원소들은 광택이 납니다. 자, 그 고체 상태의 금속들은 다 광택이 난다고. 반면에 비금속은 뭐 당연히 기체는 뭐 광택 이런 거 따질 일도 없다만 고체라 하더라도 광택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광택이 나타나지 않는다 이렇게. 근데 이게 뭐 때문이라고? 그 금속 결합이라는 특징 때문에 그래. 자유전자라는 것 때문에 이 광택이 나타나는 거고, 그러면 고체 상태의 금속에는 자유전자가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광택도 나타나지만 전기도 잘 통해요. 그래서 고체 금속은 열이나 전기를 매우 잘 통합니다. 그래서 전기나 열 전도성이 높다 혹은 있다 뭐 이렇게. 반면에 비금속은 당연히 기체일 때 전기 안 통하지만 고체여도 전기나 열을 통하지 않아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니네 나무 생각해봐. 이런 플라스틱 생각해봐. 다 결국에는 뭐 한 종류는 아니다. 다 비금속 원소로만 이루어져 있거든. 그럼 걔네들 전기 안 통하죠. 나무, 고무, 플라스틱, 종이 다 전기 안 통하지? 그래서 전기나 열을 통하지 않는다. 이게 없다 이렇게 얘기해. 자, 그 다음에 만약에 힘을 어떤 고체 금속이 있는데, 자, 내가 이걸 망치로 땅땅 내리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지? 니네 금속이 뭐 물론 뭐 이렇게 경우에 깨지는 경우도 있지만 얇은 금속 망치로 이렇게 탕탕탕탕 치면은 얘가 부서지고 깨지는 게 아니라 얇게 펴지지. 그리고 또 금속은 뭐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되지만 기계를 이용해서 실처럼 가늘게 만들 수도 있어. 그래서 고체 상태의 금속들은 힘을 가하면 얇게 펴지거나, 펴지거나 혹은 가늘고 길게 뽑아낼 수 있다. 실처럼 가늘고 길게 뽑아낼 수 있어. 그래서 이걸 뭐 펴짐성과 뽑힘성이라고도 하고, 혹은 연성과 전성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성과 전성이 나타난다.
반면에 비금속 원소들은 고체라 하더라도 힘을 가하면 어떻게 돼? 부서지죠. 자, 대표적으로 니네 손에 들고 있는 샤프가 그거야. 샤프에 들어간 샤프심. 연필 심이 흑연이지. 탄소라는 비금속 원소로 돼 있는데 우리가 필기할 수 있는 이유가 뭐야? 힘을 가했을 때 걔가 부스러지면서 종이에 묻어나기 때문에 필기가 되는 거라고. 그래서 비금속들은 힘을 가하면 그냥 쉽게 그게 부스러지게 된다 이거죠. 참고로 흑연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비금속은 전기가 안 통한다 그랬잖아. 예외가 하나 있어. 그게 바로 흑연이야. 흑연은 비금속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이지만 예외적으로 전기가 통합니다. 그러니까 걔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비금속 원소로 이루어진 고체들은 전기 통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흑연은 흑연 예외 이렇게 써놓을게요. 흑연은 예외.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 뒤에 또 설명. 금속 원자들은 지금 왼쪽 아래편에 위치한다 그랬지. 우리가 원자번호 20번까지만 놓고 보면은 다 여기 1, 2족이거든. 얘네들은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전자를 자꾸 잃어. 자, 금속 원자가 전자를 잃으면 뭐가 양이온이 되죠. 그래서 금속은 전자를 잃어서 양이온이 잘 됩니다. 양이온이 잘 돼. 니네 이온은 뭐 중학교 때도 배운 거니까, 그지? 양이온이 잘 되는 애들이야. 반면에 비금속은 말이야, 대체로 여기 몰려있지. 좀 이따 얘기했죠. 족으로 따지면 이제 16족, 17.5, 15 이렇게 되잖아. 얘 주로 전자를 얻으려고 하는 애들이야. 그 전자를 얻으면 음이온이 되지. 그래서 비금속은 음이온이 잘 된다 이렇게 얘기해. 음이온이 잘 된다. 그래서 보면은 봐봐. 금속성이 증가한다라고 이렇게 표현해놨잖아. 왼쪽 아래로 갈수록. 그럼 금속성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지금 얘기한 거. 전자를 잘 잃어요, 얘네들. 그럼 금속성이 크다, 전자를 잘 잃는다 이렇게 보면. 그러면 전자를 잃으면 뭐가 된다고? 양이온이 된다 그랬잖아. 양이온이 잘 된다는 뜻이야. 양이온이 잘 된다는 얘기. 그 다음에 이거 니네 나중에 3단원에서 배우겠지만 전자를 잃으면 이걸 또 다른 말로 산화됐다라고 표현하거든. 산화가 잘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산화가 잘 된다. 산화가 잘 된다는 뜻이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비금속성은 저거랑 반대로 쓰면 되는 거야. 그러면 다 누구 제외하고? 18족이라고 부르는 애들 제외하고 나머지 애들에서 비금속성이 커진다라는 거는 전자를 잘 얻는다는 뜻이 될 거고요. 전자를 얻으면 음이온이 되는 거니까 음이온이 잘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음이온이 잘 된다. 그 다음에 전자를 얻는 건 환원된다라고 또 표현하거든. 그럼 환원이 잘 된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환원이 잘 된다.
그래서 금속만 갖고 얘기할 때 일로 갈수록 금속성이 증가한다고도 표현하지만 반응성이 커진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비금속만 갖고 얘기할 때도 여기로 갈수록 비금속성이 커지기 때문에 비금속 원소들끼리는 또 여기로 갈수록 반응성이 커진다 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일단 주기율표상에 나와 있는 원소들을 크게 금속과 비금속으로 나눈다라는 거. 이렇게 기억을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근데 어쨌든 이 주기율표라는 게 그래서 뭐야? 그 주기율이라는 게 잘 나타나게끔 표로 만든 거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니네가 원자번호 순서대로 따라가다 보면 주기적으로 성질이 비슷한 애들이 나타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봐봐. 1주기는 안 그런데, 혜림아, 졸려 죽겠지? 2주기에서부터 보면 2주기에 있는 원소가 몇 개냐면 8개가 있지. 그러면 니네가 예를 들어서 2주기에서 리튬부터 시작해가지고 원자번호 쭉 가다 보면 8번째 또 비슷한 나트륨이 나타나는 거고, 또 여기서 가다 보면 8번째 또 비슷한 칼륨이 나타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면 주기적으로 성질이 비슷한 그 주기율이라는 게 나타나는 이유가 뭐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란 말이야. 거기 27페이지 보면은 원소들의 주기성이 나타나는 이유 그래서 돼 있죠. 그지? 그 얘기를 한번 해볼게.